28년 후를 봤거든요. 저는요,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아주 아주 재밌게 봤고 아주 좋게 봤습니다, 저는. 그런데 뭐 같이 보러 간 사람은 호, 불호 중에는 불호 쪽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굉장히 재밌게 봤고 굉장히 좋은 영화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았던 점들 그리고 느꼈던 점들을 간단하게 한번 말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텔레토비로 시작하잖아요. 일단 저는 거기서부터 좋았어요, 벌써. 왜냐면 제가 텔레토비에 대한 굉장한 추억이 있거든요. 그리고 제 동생이랑 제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제 동생 어릴 때 제가 또 옆에서 봐왔던 게 있기 때문에 그 텔레토비를 많이 접하면서 거기서 느꼈던 굉장히 괴상한 감정이 있어요. 거기서 그 귀엽다기보다는 좀 무서운 느낌이 강한 그 캐릭터들이 나 아이들이 보는 프로그램에 나오는 캐릭터야 라고 주장한 듯한 그 괴상한 그 감정이 있는데, 그 어릴 때부터 그러니까 텔레토비를 볼 때부터 그 꼬리꼬리한 감정이 있었어요. 발효 음식처럼요. 좀 역겨우면서도 괜히 끌리는 꼬리꼬리한 그런 게 있었다. 어쨌든 텔레토비로 시작해가지고 지미가 나오죠. 지미가 어떻게 보면 이 영화에서 가장 큰 어떤 존재감을 알게 모르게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어쨌든 지미의 어렸을 때 모습이 나와요. 자기 친구들을 다 잃고, 그리고 부모님 또한 자기 눈앞에서 돌아가시고 좀비들한테 아주 처참하게. 그러면서 저는 이 영화에서 배경음악이 쓰이는 방식과 타이밍, 화면과 음악이 겹쳤다가 또 다른 장면까지 넘어갈 때 침투하고 이런 음악의 사용과 효과음의 사용 같은 게 너무 좋았어요. 일단 막 처음에는 갑자기 이제 라이온킹 배경음악 같이 뭔가 드넓고 광활한 정글이 떠오르는 음악이 막 깔리면서, 그리고 효과음도 이 깊은 곳을 자극하는 그 전자음 쓰면서 garage rock 같은 게 또 많이 나와요. 영국 느낌 물씬 나는 그런 garage rock 같은 거에 많이 쓰이고, 그리고 또 카메라는 handheld로 아주 정신없게 우리 뇌를 막 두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28년 후 지미의 주위 사람들이 그렇게 죽고 28년 후로 넘어가는데, 그때는 이제 새로운 등장인물들이 다 나오는데요. 스파이키의 엄마는 좀 아프신 상황, 그리고 아버지 이렇게 나오는데, 얘네가 지금 살고 있는 섬은 이 본토와, 그러니까 감염자들이 굉장히 많은 그 본토와 격리돼서 이렇게 살고 있는 섬에 살고 있어요, 그 가족은. 그래서 그 스파이키가 사는 격리된 섬 마을과 그리고 본토, 감염자들이 많은 본토, 이 두 구역이 어떤 면에서 굉장히 차이가 나면서, 그렇다고 해서 이 두 경계를 왔다 갔다 하는 게 완전히 폐쇄적으로 막혀있지는 않은 그런 설정이 저는 좀 좋았는데, 스파이키가 좀비 사냥을 한번 가볼 나이가 된 거야. 그래서 이제 좀비 사냥하러 RPG 게임처럼 딱 장비 갖추고 아빠랑 같이 본토로 갑니다. 그때 이 영화의 어떤 양아치적인 그런 연출, 좋은 의미로 말한 겁니다. 좋은 의미의 양아치적인 연출이 더해지면서 되게 그 게임 같았어요. 레벨 올리러 그냥 가는 RPG 게임 하는 것처럼 딱 나가더니 이제 카메라도 파노라마 형식으로 좀비한테 화살 탁 꽂힌다 그러면 이제 파노라마로 싱 하면서 이제 확인 사살, 얼마나 잘 꽂혔는지 얼마나 피가 제대로 나는지 아주 파노라마로 돌려가지고 이렇게 보여주고, 이런 연출들이 저는 너무 좋았고, 좀비들이 대부분이 아니고 거의 다 그랬던 것 같은데 빨개 벗고 있는 게 굉장히 그럴듯했어요. 왜냐면은 실제로 그렇게 될 것 같거든요. 굉장히 마르신 그 좀비 형님도 그렇고 분장이나 그래픽 효과나 그런 비주얼적으로 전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얘기가 샜는데 마을 사람들의 그 특징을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이 마을의 그 분위기는 보면은 어느 정도 이런 폭력과 살상에 대해서 확실히 욕망이 꿀렁꿀렁 되고 하는데 동시에 이 두려움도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깔짝깔짝 대면서 이제 사냥 갈 때만 살짝 깔짝깔짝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밀물과 썰물 때를 기다려서 이제 가고 하는 것들이 두려움 불구덩이를 마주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단 말이죠. 얼마 만에 한 번씩 찾아오는 그런 기회를 기다리고 있다가 깔짝 대고 다시 돌아와. 그리고 그렇게 깔짝대면서 파티 후에 와가지고 막 술 먹으면서 자꾸 무용담 늘어놓고 자랑하고. 그런데 그냥 있는 그대로 자랑하는 것도 아니야. 부풀려서 얘기해. 그래서 스파이키가 그런 대사를 치죠. 그 뚱뚱이, 슬로우 뚱뚱이 형님 좀비 있잖아요. 기어다니는 그 형님만 죽였는데 자꾸 부풀려서 얘기하니까 스파이키가 아, 왜 이렇게 다들 거짓말을 하냐 이런 대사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쪽 섬마을 사람들은 있는 그대로 저벅저벅 걸어가듯이 당당하게 부족한 부분은 부족한 대로 똑바로 마주하는 게 아니라 부풀리거나 그런 무용담을 그냥 술안주로 사용한달까요? 섬으로 스스로를 뭐 격리시킨 집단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만큼 왜냐면 두려움이 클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상황 자체가. 그래서 이런 집단이 꼭 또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그냥 그런 집단이다 이거예요. 그만큼 안전이 중요하고 뭐 죽지 않는 것도 중요하고 두려움을 느끼는 게 당연하니까요. 어쨌든 그렇게 섬 마을 사람들은 그런 성향이 있어요. 그런데 이쪽에 본토 쪽에 오면은 완전히 그냥 감염된 좀비들과 같은 땅에서 살면서 말 그대로 두려움을 그냥 가까이에서 똑바로 마주하면서 말이죠. 그러니까 완전히 죽음과 함께 살고 있는 거죠. 죽음을 아주 가까이에 두고서 살고 있는 집단이라고 할 수 있어요. 본토 사람은. 근데 그만큼 이런 극한의 공포와 죽음과 함께 이렇게 살아가려고 하면은 보통의 일반적인 사람들은 또 쉽지는 않겠죠. 그래서 거기 남아있는 사람들은 보통은 지옥 같은 경험을 딛고 시체를 밟고 자유자재로 죽음과 삶을 가지고 노는 듯한 그런 부류가 많을 거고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마지막에 나오는 지미라든가 의사 선생님이라든가 그리고 스파이키도 그쪽 부류라고 할 수 있죠. 결국에는 본토 속에서 그냥 죽음의 한가운데에서 살아가려고 선택한 사람들은 가까운 사람들이 무자비하게 그냥 고깃덩어리처럼 그냥 명을 달리하게 돼서 굉장한 고통을 느껴봤고 그 고통이 가슴을 후벼 팠기 때문에 죽음을 인정할 수 있고 마주할 수 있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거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들은 기꺼이 지옥 속으로, 기꺼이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 살고 있는 거라고요. 그렇기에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게 죽음을 가까이 하고 죽음을 인정하면서 그 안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또 그 삶을 가지고 노는 듯한 그런 느낌도 있고요. 그래서 이 28년 후 영화에서 보면 본토 쪽에서의 상황이 오히려 생생한 삶같이 느껴진단 말이죠. 더 생동감 있고 생생한 삶. 뭐 은유적으로 보면 그렇다는 거예요. 기꺼이 지옥으로도 들어가고 기꺼이 두려움을 마주하고 죽음을 마주하고 죽을 각오로 불구덩이 속으로도 들어가는 그런 정서가 굉장히 이 영화에서는 오히려 생동감이 있고 진짜 사는 것 같다. 저 본토에서 사는 게 사는 것 같은데? 라는 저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그리고 이 28년 후에서 묘사되는 이 세상에서는 이 의사라는 직업은 사람을 살리는 역할보다는 얼마나 잘 죽음을 맞이하느냐를 좀 컨설턴트 해주는 역할이잖아요. 거의 죽음 컨설턴트란 말이죠. 근데 물론 그 의사 형님께서 의료 장비나 검사를 할 수가 없는데 암으로 진단하고 스파이키 어머니를 해골로 이렇게 만들어 버리시는데 그건 뭐 어쩔 수 믿어야죠. 그 장면에서 잠깐 그 막 감정을 잡아보려는 그런 연출이 썩 아주 아주 뭐 보기 좋았진 않지만 그래도 저는 이 의사의 역할과 스파이키가 이 엄마의 죽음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막지 않고 기꺼이 손을 놓아주는 그 장면이 또 필요했다. 그리고 이 세계관에선 좀비들한테 살해당한 사람들이 수두룩 빽빽한데 그 많은 피해자의 해골 중에 스스로 기꺼이 죽음으로 선택한 이 스파이키의 어머니의 해골을 그 위에 딱 놓는 이 모든 죽음의 경의를 표하고 모든 죽음을 똑바로 마주하는 그 장면이 이 영화의 핵심 중에 하나이기도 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마지막에 지미가 이제 <laughs> 28년 후에 나이 먹은 이제 30대 정도 된 이제 지미가 나왔을 때 그 영국 양아치의 껄렁껄렁대는 그 감성 있잖아요. 대니보일 감독이 트레인스포팅 만들 때의 그 감성으로 굉장히 그 영국 양아치들 묘사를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요. 영화 처음부터 끝까지 군데군데에서 이제 그 껄렁껄렁함이 있었거든요, 이 영화에. 근데 마지막에 특히 지미가 나오면서 그 껄렁껄렁대는, 그리고 자기가 어렸을 때의 그 지옥 같은 경험을 딛고 정말 이 수많은 시체를 밟고 자유자재로 이 죽음과 삶을 마주하는 부류잖아요, 지미가. 그러니까 그런 기꺼이 지옥 속에서 살고 있는 그 삶을 선택한 그 무리들을 굉장히 잘 보여주는 마지막이었고, 그 B급 영화 스타일의 전투씬, 그것도 너무 좋았고요. 제 취향이었습니다. 잘 생각해보세요. 영화를 다 보고 잘 생각해보면 기꺼이 불구덩이를 선택한 이 본토에 살고 있는 비감염자들이 저기 격리된 섬 속에 살고 있는 비감염자들보다 죽음과는 더 가까울지 몰라도 오히려 더 자유롭고 행복하고 생동감 넘치는 그런 기운을 풍긴단 말이죠. 정말 어느 쪽이 지옥인 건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둘 다 지옥일 수도 있다는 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워렌 버핏도 그랬고 뭐 수많은 투자자들이 많은 비슷한 말을 했죠. 공포에 살아. 스파이키가 공포에 산 거죠. 밀물과 썰물 그 때를 기다렸다가 기회가 왔을 때 깔짝깔짝 되지 않고 그냥 불구덩이 속으로, 그냥 본토로 넘어간다. 곡소리 날 때, 공포가 가득할 때 산 거죠. 바잉한 거죠. 스파이키는 그게 살아있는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섬에서 그냥 안전하게 피신해 있는 것보다는. 그리고 애가 화살 쏘는 걸 또 좋아하는 것 같아요. 또 솔직히 또 좀비들을 죽이다 보니까 또 괜히 또 게임 좋아할 나이잖아요. 그것도 솔직히 있고. 그러니까 얘가 태어났을 때부터 컴퓨터도 못 봤기 때문에, 얘는 황폐화된 상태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얘가 아무래도 그런 도파민도 좀 있고 자기도 모르겠지만 무의식적으로 이게 사는 거다, 산다는 건 이런 거다 라고 생각을 했겠죠. 위험이 가득한 곳으로 들어가는 것. 그리고 저랑 같이 봤던 분이 그 스파이키의 아버지가 보통 이런 영화에서의 어떤 중심, 기둥을 잡아주는 그런 든든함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뭐 맥없이 그냥 아버지의 그 무게감이 확 사라져버리는 그런 역할이니까 실망스러웠다는 말을 했는데 저는 오히려 그런 점이 좋았어요. 좀 그렇게 전혀 든든한 존재가 돼주지도 못하고 스파이키한테 기도 눌려버린 그런 아버지가 오히려 좋았다. 이 영화가 뭐 전형적인 좀비 영화가 아니라서 실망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그래서 오히려 좋았고요. 그리고 그 좀비들을 요리하는 아주 온갖 가지의 그런 폭력들이 나오는데 그런 것도 이제 좀비 영화의 굉장한 구경거리긴 하거든요. 그리고 지미가 나오면서 마무리되는 것까지 저는 거의 완벽했다고 보고 굉장히 잘 봤습니다.